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낙원과 지옥이라는 제목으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전도서 3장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고 땅으로 내려간 줄 누가 알랴. 아멘. 오늘 읽은 바로 위의 본문은 죽음 뒤에 인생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호흡은 땅속으로 내려가 없어진다는 뜻으로 말씀하고 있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죽음 이후의 상태에 대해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시하는 말씀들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우리가 잘못된 번역을 설명하면서 전도 3장 21절에 인생의 혼으로 번역된 르하우는 영의 오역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아니라 인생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르아우를 혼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잘못된 번역이죠. 그런데 뒤따르는 후반절의 말씀에 보면 짐승의 혼 역시 르아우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짐승에게도 영이 있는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짐승은 영이 없는 존재라서 짐승에게 사용한 르아우에는 다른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르하우라는 말은 원래 바람이라는 뜻을 가진 말로서 하나님과 인간에게 사용될 때는 영이라는 뜻으로 사용되며 때로 인간의 정신 또는 마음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되지만 동물에게 사용될 때는 호흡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즉 의의 본문을 히브리어 원문 뜻대로 다시 번역하자면 인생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호흡은 아래고 땅으로 내려가 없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살펴보면 동물의 호흡이 땅으로 내려가 없어지는 것은 의문의 여지가 없으나 사람의 영이 위로 올라간다 하는 것은 구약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릅니다. 창세기 37장 35절에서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이 죽은 것을 알고 자신도 죽어 슬퍼하며 음부로 내려가리라고 하여 음부라는 말을 처음으로 사용한 이후 구약에는 음부에 관한 표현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거의 모두 음부로 내려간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히브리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신자이든 불신자이든 간에 모든 자의 영이 지하에 있는 어떤 음침한 장소로 내려가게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들은 이 장소를 음부라고 불렀으며 히브리어로는 셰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전도서 3장 21절에서는 구약의 다른 표현들과는 달리 인간의 영이 음부로 내려간다고 하지 않고 위로 올라간다고 하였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 우리가 인간의 삶과 죽음의 정의 그리고 인간에게 사망이 이르게 된 이유를 살펴보았으므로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는 죽음 이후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파악할 수 있는 단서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죽으면 그의 영과 몸과 그의 영은 몸과 분리되어 음부라는 곳으로 가기는 하되 그 음부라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땅속 어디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위라고 이름한 어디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지혜자였던 솔로몬은 이러한 진리를 깨닫고 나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사실이라는 점에서 누가 그것을 알겠는가는 반어법의 형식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이전의 옛날 족장들과 선지자들은 사람이 죽으면 지하 어둠의 세계로 가는 것이라고 알았지만 솔로몬은 그것이 물질로 이루어진 지하 세계가 아니라 비물질적인 영계의 어느 곳으로 파악한 것입니다. 즉 비물질적인 존재인 사람의 영이 그의 몸을 떠난 이후에는 또다시 흙으로 된 어느 공간, 즉 물질 안에 갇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한 말일 것입니다. 족장들이나 선지자들도 모르는 진리를 솔로몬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지혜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솔로몬을 지혜의 대명사라고 성경서 일컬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성경의 계시의 구조는 점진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대의 모든 선지자들에게 완전한 비밀을 한꺼번에 주시지를 않으시고 점진적으로 지식을 증가시켜 주시는데 그 이유는 인간들의 이해와 비약으로 인한 혼란을 막기 위함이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밝히 하는 모든 것들이 과거 어느 때는 부분적이거나 모형으로만 계시되어진 것들이 많음은 잘 아는 사실이 아닙니까? 점진적 계시의 원리에 의하여 구약의 음부라는 셰올이라는 단일한 장소가 신약에서는 낙원 파라데이소스와 혹은 음부 하데스라는 두 장소로 구분되어집니다. 믿는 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면 그의 영은 낙원 아브라함의 품, 주님의 품으로 가고 불신자의 영만이 음부로 간다고 하여 죽은 자와 가는 처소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낙원과 음부는 비물질적 존재인 사람의 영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물질로 이루어진 자연계 내에 존재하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비물질적이고 비가시적인 영계에 존재하는 어떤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낙원은 어디에 있는가? 낙원을 헬라어로 우리가 말하면 파라데이소스라고 하는데 주님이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십자가 우편에 달린 자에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있을 곳이라고 말씀하신 그것이며 또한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거지 나사로가 천사들에게 받들려 들려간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하는 처소이기도 합니다. 한편 계시록 2장 7절에서 파라데이소스는 에덴 동산을 의미하는 말로도 사용되었으며 헬라어로 기록된 구약성경 70인역에는 창세기 에덴 동산을 이 파라데이소스로 번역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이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계시는 완전한 하늘나라가 아니므로 낙원이 궁극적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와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낙원을 천국과 동일시하여 믿는 자가 죽으면 그의 영은 곧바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완전한 영계의 하늘나라로 간다고 주장하는 신학적 사고가 있기는 하지만 낙원이 곧 천국이 아니란 사실이 성경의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 분명히 입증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죽으시기 전에 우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오늘 낙원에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한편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만나신 마리아에게 주님이 아직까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지 못하셨다고 요한복음 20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죽으신 후 부활까지 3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계신 영계의 하늘나라가 아닌 또 다른 영계의 어떤 곳 낙원에 다녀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로 볼 때 낙원을 천국과 동일시할 수 없음이 명백합니다. 낙원은 누가복음 16장 20절에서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하였으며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보면 마치 아브라함이 낙원의 주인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피조물인 아브라함은 결코 낙원의 주인이 될 수 없을 뿐 아니라 아브라함이 낙원에서 멀리 떨어진 음부에 있는 부자와 대화를 나눈다는 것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가장 큰 자로 여기고 아브라함이 낙원의 주인인 것으로 여기고 있었는데 주님께서 이러한 일반적 상식을 바꾸지 않으시고 그대로 인용하신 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깨닫는 자는 깨닫고 그 말 속에 숨은 뜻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4절에서 우리 주님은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당시의 유대인들을 직접적으로 자극하심으로써 그들의 반발심만 부풀리게 하는 것이 복음 전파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완악한 자들이 일시적으로 깨닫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다시 타락하여 하나님 나라를 훼손시킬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낙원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과 주님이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이라는 것은 바로 주님의 품을 뜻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은혜와 부활의 편안한 안식을 취하고 있는 주님의 품속과 같은 그것이 바로 낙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낙원을 하늘나라처럼 생각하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낙원을 영원한 천국과 존재적으로 동일시하는 것은 성경에 위배되는 사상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혹자는 에베소 4장 7절과 8절 말씀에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다라는 말씀을 오해하여 주님의 승천 시에 낙원했던 영들을 하나님 나라로 옮기셨기 때문에 낙원은 더 이상 없으며 그 사건 이후부터는 성도가 죽으면 그 영이 곧바로 하나님께 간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전후 문맥을 충분히 살펴보지 않은 지나친 억측입니다. 바울이 이와 같이 표현한 이유는 사람의 각 지체가 각각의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여 온전한 몸을 이루어가듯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각양의 은사를 선물로 받아 봉사와 섬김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야 함을 역설하기 위함이었을 뿐인 것을 우리는 앞뒤 문맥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죄 가운데 사로잡혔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봉사하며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섬길 수 있도록 각인에게 은사들을 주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구약의 음부 스올은 신약에서 파라데이소스 낙원과 음부 하데스로 나누어 계시되었습니다. 음부는 헬라어로 하데스라고 하며 부정접두 아와 보다란 뜻의 동사 에이도가 합성하여 이루어진 말이 바로 하데스 음부란 말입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어두운 곳이란 뜻으로 히브리어 스올과 같은 의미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음부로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된 일종의 고통받는 장소로서 낙원밖에 어느 영계의 장소로 파악이 됩니다. 신약에서 하데스와 같이 사용된 다른 말로는 로마 10장 7절에 끝없는 깊음이란 뜻의 아부쇼스와 베드로장 4절에 깊음의 감옥이란 뜻의 타르타스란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음부를 뜻하는 단어들이 지옥과는 다른 뜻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지옥이란 무엇인가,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 한번 알아봅니다. 지옥이란 용어는 땅속의 감옥이라는 뜻인데 사실은 잘못 번역된 말로서 성경에서 뜻하는 의미를 잘 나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 번역 당시 불교 등 동양 사상에 젖어있던 사람들이 적절한 우리말을 찾지 못함으로써 억지로 만들어낸 말이 바로 지옥이라는 말입니다. 즉 땅속에는 감옥 같은 것이 있을 수도 없을 뿐 아니라 성경에서 지옥으로 번역된 헬라어 게엔나는 원래 불못, 림네 피로스라는 뜻으로 최후 심판 때 불신자들이 사망의 부활로 나온 후 최종적으로 가게 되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를 뜻하는 말이 바로 게헨나입니다. 게헨나는 힌놈의 골짜기라는 뜻의 히브리어 게힘논이라는 말에서 유래한 것인데, 게힘놈은 사륙의 골짜기라고도 예레미야 7장 31절에 말하는 것으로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기 전에 바알과 몰렉 등 이방 신을 섬기던 때에 자신들의 자식을 불에 태워 바침으로써 그 곡성이 하늘을 찌르던 악랄하게 그지없는 장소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혹자는 음부와 지옥을 혼동하여 불신자가 죽으면 그의 영이 곧바로 지옥으로 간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은 사람이 죽자마자 바로 가는 곳이 아니며 죽은 자의 영은 낙원과 음부로 나뉘어 가서 최후의 심판 때까지 대기하고 있다가 최후 심판 직전에 생명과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심판을 받은 후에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을 가지고 천국과 지옥이라는 결정에 따라 영생과 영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가톨릭에서 말하는 림보나 연옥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뤄볼 때 지옥을 물질계 어느 공간으로 생각하는 것은 유치한 발상이며 기독교의 가르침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다른 것입니다. 더군다나 최후의 심판을 받기 전까지는 아무도 지옥불 못 던지는 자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요한계시록 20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을 읽음으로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옥을 체험했다고 하면서 지옥불에서 고통받고 있는 인간들의 참혹함을 이야기하는 수많은 간증들을 대하면 실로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단테 신곡이나 존 번연의 천로역정 등을 보면 천국과 지옥에 대한 자세한 묘사가 나오는 작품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어디까지나 소설이며 문학작품에 불과한 것이지 성경과 같은 권위가 있는 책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한 종류의 책이 아무리 진실되어 보인다 하더라도 비성경적인 것임에 대하여 지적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단테 신곡은 후대에 나타나는 모든 내세 체험 이야기에 가장 많이 그리고 오랫동안 영향력을 끼쳐온 작품인데 거기에는 연옥, 천국에 바로 갈 수 없을 정도의 소죄를 저지른 죄인이 죄를 씻으며 연단받는 것으로 생각한 어느 장소를 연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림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죽은 성도와 유약에 죽은 영이 그리스도의 부활시까지 머무른다고 생각한 장소를 카톨릭에서는 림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연옥이나 림보와 같은 터무니없는 것들도 등장하는 잘못된 천주교 신앙을 토대로 쓴 글이 바로 단테 신곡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편 주님께서는 마가복음 9장 48절과 49절에서 지옥에 대하여 가르치실 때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옥 형벌의 무서움을 깨우쳐 주시기 위한 것이지 주님께서 당시의 지옥의 모습을 묘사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무엇이든 오해하고 있는 것에 자신들의 상상력을 더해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유사일에 존재해 왔습니다. 아무튼 지옥의 체험이라는 간증들은 성경에 없는 허무맹랑한 조작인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유포하는 자들은 무언가 이득을 취하려는 시도로 그렇게 하는 일이 비일비재하므로 진실된 하나님의 자녀라면 결코 현혹되어서는 안 될 것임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